힐링 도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내가 가진 네 개의 열쇠 중에 삼십사 페이지 오행의 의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행의 의미 화수목금토를 너무나 간단하게 생각하고 그냥 외우고 지나가려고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행의 의미가 상당히 깊어요. 오행이 어떤 의미인지도 알아야 되지만 이걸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제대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재복이라고 해도 화의 재복인지 수의 재복인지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질 수 있고요. 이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정확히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행을 사주에 접목시켜야만 하는 건데 가끔씩 오행만 가지고 또 사주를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것 또한 좀 잘못된 거다. 그래서 오행을 적절하게 사주에 녹이는 것이 이 사람이 얼마나 사주를 잘 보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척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행을 어, 이 시간에 제대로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도를 통해서 오행의 의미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오행은 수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는 모든 생명의 시작이에요. 음이고요. 그래서 어둠 또는 물에서 생명은 시작한다. 우리가 자축인묘 진사오미에서 자수, 물이 가득 차 있다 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자궁이라는 말은 물이 가득 차 있는 곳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자궁에서 생명이 시작되는 거죠. 그 의미와 똑같은 의미라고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생명이 시작하면 그 생명은 바로 목입니다. 목이라는 게 생명의 시작이거든요. 다시 얘기하자면 생명이 수에서 시작했다면 그 생명이 탄생하는 게 바로 목이에요. 그러니까 애가 태어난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명, 그 다음에 자라남, 성장함, 이게 바로 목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수에서 목이 생겨난 거겠죠. 자, 그러면 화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 이 화를 좀 잘못 해석해서 그냥 단순하게 불이다, 타버린 거다, 재가 남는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거는 잘못된 선택이고요. 오행은 순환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순환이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모든 생명이 시작해서 난다면, 자란다면 이제 왕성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화는 왕성해지다, 가장 활발하게 자란다, 청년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가장 활발한 시기, 가장 열정적인 시기, 이게 바로 화의 의미입니다. 자, 이 다음이 좀 애매한데요. 화에서 이렇게 자라면 금으로 넘어가야 정상이거든요. 이 중간에 뭐가 있냐면 토라는 개념이 있어요. 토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면 어느 정도 자랐으면 이제 멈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멈춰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향으로 따지면 동서남북이 어, 수, 목, 화, 금으로 동서남북이 나뉘거든요. 그러니까 토는 중앙이니까 정확한 방향이 없어요. 그런데 오행으로 따졌을 때는 왕성하게 자란다면 얘가 멈추고 멈춤으로써 열매가 맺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다. 그러면 열매가 맺어졌으니 이 열매가 어디로 들어가요? 땅 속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땅이라는 건 토의 땅이 아니고요. 얼어있는 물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얼어있는 물로 들어간다. 그래서 물에 씨앗이 잠겨 있는 거고요. 물이 녹음으로써 그 열매가 싹을 틔우고 다시 생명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 모든 물에서 생명이 시작하는 게 목이고, 그 목이 자라서 가장 열정적이고 완성된 게 화고, 그것이 멈춤으로써, 그 성장이 멈춤으로써 열매를 맺기 위해 준비하는 게 토고, 열매가 맺어짐으로써 결실을 맞는 게 금이고, 그 금이 땅속으로 들어가면서 물속으로 들어가면서 추운 겨울을 지내고 추운 기후를 지낸 수가 녹음으로써 열매를 새싹을 싹틔움으로써 다시 오행이 순환을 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오행의 의미이고 오행의 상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오행의 하도가 중요하다. 자, 그러면 이 오행이 어떤 의미를 각각 가지게 되느냐라는 건데요. 자, 이거는 이 내용만 제대로 안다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수, 모든 생명의 근원이겠죠. 그 다음에 생명이 자라나는 게 생명과 성장, 목입니다. 가장 왕성하고 화려한 게 화이겠죠. 그리고 그것이 굳어짐으로써, 근간이 됨으로써 멈춘다, 뭔가 모인다라는 게 토고요. 그로 인해 결실과 마무리가 된다. 이게 금입니다. 이게 성격이겠죠. 그러면 계절로 보자면 수는 모든 생명이 시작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에서 생명이 시작하는 것은 봄이겠죠.
그리고 그 봄 다음에 가장 생명이 왕성하게 자라나는 것이 여름일 거고요. 그 다음이 열매를 맺는 게 가을입니다. 그 중간을 환절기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계절에서 토는 어, 이 지나가는 게 아니라 매번 이 생명과 생명을 이어주는, 순환을 이어주는 것, 그래서 환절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십이 시진, 그러니까 시간으로 좀 따져볼게요. 수는 밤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생명을 시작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 겨울이기도 하고 밤이기도 하겠죠. 해가 뜸으로써 생명이 태동하는 게 아침이고요. 그래서 봄이고요. 자, 그것이 여름, 낮, 가장 왕성하게 자라는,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그것이 바로 낮입니다. 그리고 해가 짐으로써 모든 것을 마무리하는 결실을 맺는 게 저녁이고 가을이겠죠. 자, 방향으로 따지면 북쪽입니다. 수는 북쪽이에요. 왜냐하면 가장 차죠. 어, 그래서 북쪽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해가 뜨는 곳은 동쪽이겠죠. 아침이고 봄이고 동쪽이다. 그 다음에 해가 가장 중천에 떠 있는 것 남쪽이다. 그리고 낮이고 여름이다. 그 다음에 방향으로는 토는 중앙이죠. 동서남북이 없으니까. 금은 서, 해가 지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서쪽이다. 그리고 가을이다. 거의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온도는 뭐 단순하죠. 어, 겨울 차다. 봄, 아침 따뜻하다. 낮, 여름 덥다. 그 다음에 가을, 저녁 서늘하다. 환절기니까 계속 변화한다 라는 게 토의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색상을 봐야 될 텐데 얘가 참 재밌습니다. 수는 흑색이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요. 물이 왜 검은색이지? 라고 하는데 정확히 따지면 수목화토금은요, 우리가 이 의미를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게 오행이라는 걸로 의미를 부여한 거지, 실제적으로는 성격, 계절, 일과 방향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밤이잖아요. 밤. 그죠? 그래서 흑색인 거예요. 어둡다. 자, 그러면 목은 생명이 시작하는 거잖아요. 초록초록하게 새싹이 돋겠죠? 그래서 청색이다. 그 다음에 화는 적색입니다. 가장 꽃피고 화려하고 보여지는 것. 그 다음에 토는 황색이다. 땅에 해당하는 색깔이겠죠. 그 다음에 금은 흰색인 건데, 금은 그 씨앗의 색깔, 입니다. 그래서 씨앗을 자르면 흰색이다. 자, 몸으로 따지면 수의 장기는 혈액계 생식기입니다. 자궁이니까 당연히 생식기겠죠. 신장, 여기까지가 다 수에 해당하는 장기다. 목은 간, 신경계, 척추, 허리인데 참 재미있는 거는 사람의 오장육부 중에 잘라내도 유일하게 다시 자라는 곳이 간이죠. 그걸 이렇게 얘기한 것 자체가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는 심장입니다. 몸에서 가장 뜨거운 곳, 가장 빨리 움직이는 곳이죠. 그래서 심장이고요. 그래서 재밌는 건 마음 심자가 바로 화에 해당하는 한자이기도 합니다. 토는 근간, 근육, 위장, 피부, 그러니까 모든 생명이 에너지를 얻는 곳, 에너지를 발휘하는 곳. 금은 뼈하고 폐입니다. 폐는 유일하게 사람의 장기 중에 한 번 굳으면 재생이 안 되는 곳이 폐입니다. 그래서 금은 폐이고 뼈이다. 자, 그러면 직업으로는 어떨까? 라고 본다면 수는요, 유통이에요. 흘러가는 곳이니까. 그리고 회계나 법무, 판사 요런 쪽의 직업을 의미합니다. 목은 잘하는 거잖아요. 학문, 문서, 그러니까 계속 공부한다. 그 다음에 목이니까 곡식, 식당, 빵집. 자, 재밌는 건 화인데요. 화류계, 술장사가 바로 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장사, 물장사 하니까 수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수의 의미를 생각해 보세요. 차갑고 냉철하고 계산하고 판별하는 거죠. 우리가 술을 먹으면 차갑고 냉철해지나요? 아니죠. 열정적이 되고 흥분하게 되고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죠. 그게 바로 화의 개념이죠. 그래서 화류계, 연예계, 술장사. 토는 어떤 의미냐면요. 사업이나 장사, 관리, 중재인데 왜? 중간이니까. 어디든 뭐든 할 수 있는 거니까. 금은 명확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군, 검, 경이라고 하고 쇠를 가지고 하는 직업들, 의료, 헤어, 네일, 패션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왜 의료나 패션이냐, 이거는 그 십이지지를 얘기하면서 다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 분만 강의가 조금 더 늦어졌네요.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